어, 뭐야! <laughs> 뭐야! 잡았어! 오잉? 플랜을 좀 짜보자고. 여기 앞에 벙커에서 아이템을 먹고 밀베를 정리하고 저기 적토마를 타고 나가는 거지. 좋았어. 있다. 꼭대기층. 날 봤나? 볼 리가 없지. 왜냐면 여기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거든. 애송이, 넌 뒤졌다. 내가 여기서 뭘 갖고 갈 줄 알아? 바로 섬광탄이다. 아니야. 넌 뒤졌어. 죽었어. 내 눈에 걸린 이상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미 나갔나? 아직 안에 있나? 덤벼, 이씨. 덤벼! 저기 있다. 저 변태 같은 녀석. 루트를 저렇게 하고 가네? 똑바로 앉아가지고 총 쏠 준비하시고. 잠시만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제 샷건 있을라나? 어? 왜 일로 왔니? <gasps> 아이템이! 뇌정지. 뭐야? M4. 네. 저기 능선에, 와우! 개꿀. 아! 판치! 무엇? 지금 이 상황 대체 무엇?
뭐가 이렇게 무겁지? 연막탄 다 버려. 술탄, 감자, 개꿀. 좋았어. 총알 버리고. 오케이, 좋아. 이제 스카를 낄 수 있겠군. 톡. 아! 아, 이게 있어가지고 무겁구나. 진통제가 많아요. 너무 많아. 진통제 무거워. 전화벨이 울리면 떼떼떼떼떼떼떼떼떼. 저기 차 있는 거 아는데 아유, 돌아가기 귀찮다. 여기서 먹으면 안 될까? 떼떼떼떼떼떼. 어떻게 내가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소음기는 안 써요. 저격총 말고는 안 씀. 스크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풀 파츠 하면은 나름 보정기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저격총류는 다 소음기 쓰는데 AR은 소음기가 제일 뒷전임. 연사 구려. 지프다. 저 녀석을 제가 손에 넣어도 되겠습니까? 마법의 소라구동님, 저걸 제가 타도 괜찮을까요? 바퀴 있나요? 있네요. 검문이 있을까? 없을까? 있네? 좀 애송이 같은 검문이네. 이런 녀석들은 말이에요. 여기서 차를 앞으로 보내준 다음에 여기서 이 차를 타면서 여기서 컨트롤 2번 해가지고 이 좌석으로 옮겨주신 다음에 여기서 갈겨주시면 됩니다. 개꿀.
이랩 가방일 때 5탄은 몇 발 정도 챙기는 게 적당할까요?
1,000만원 감사합니다. 저는 400발이요. 네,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엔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r 멜로디, 어린 왕자 your 멜로디 찾아 떠날래.
실프, 역시 당신은 노래마저 고인물 듯.
1,000만원 감사합니다. 제발!
소라고동이 말씀.
소라고동이 말씀하셨다! 가만히 있어! 하! 두 대인데? 잠깐만. 잠깐만 서봐. 뭐야! 잡았어! <laughs> 뭐야! 미친! 뭐야! <laughs> 뭐야! 잡았어! 오잉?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 왜 문이 없냐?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레드 존.
밥은 꼭 먹어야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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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어디서 잡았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아, 안 해! 1등 안 해! 나 싸울 거야! 뭐 이렇게 많이 죽어? 아, 이거 그게 안 보인다. 킬 때부터 보여야 되는데 줌이 안 보여, 안 보여. 내 차 너덜너덜.
이제 딩맘집 가면 아이들하고 놀겠네요.
우리 집에 돌아가서 차 바꿔 와야겠다.
와, 좋겠다.
그러겠다. 딩맘집 가면 이제 솔이랑 눈이랑 놀겠다. 하!
俺は変態だ. 상대방은 헨타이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옆에서 누가 쐈어요. 쟤. 나 한 대 때렸는데 얘 죽었어. 저기 있다.
아, 각도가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올라가! <laughs> 올라가, 이 돼지야! 좋았어. 여기 하나 있다. 모르는 척 한 다음에 여기서 몰래 이렇게 능선 타고 가면은 이 녀석 아무것도 모르고 각을 줄 것 같은데 안 주네. 1, 3, 4! 좋았어. 저 녀석 와야 돼. 철통수비. 아, 그럼 저기가 먹히는데. 1, 2, 하! 몸에 맞았네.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응? 예!